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나 죽어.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누나. 누나. 뽕알 잡아뜯기. 아, 엉덩이 만지기. <laughs> 아, 성추행. 딱. 와, 개빡센데요? 1단은 8배, 2단은 13배 이렇게 돼 있네요. 단계마다 좀 보상 나눠놨네. 유니크 정가는 가능하네, 그죠? 야, 근데 이거 항아리야? 쉽지 않겠는데요, 이거? 융합석 변경을 하면 되긴 하지만 재화 털리니까 이것도 약간 운빨 요소가 좀 개입이 돼 있네. 융합석 성능은 그냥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는 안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냥 최종 데미지 6% 증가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네. 에픽도 한번 볼까요? 잠깐만. 에픽? 고유 빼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최종 데미지 9% 옵션들이 다 똑같게 만들어놨네요. 그 다음에 고유에는 쿨감을 추가해가지고 세트 포인트 굳이 필요 없으면 이거 끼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 그림자 융합석이 따로 있고 마력의 영역 융합석이 따로 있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마력의 영역을 쓰시면 마력의 영역 융합석을 먹어야 되고. 세트 포인트 잠깐만 25. 근데 저 정도면 많이 주는 것 같은데요? 25에다가 5부위면 125. 에픽은 65. 이거 세트 포인트 많이 올라가네. 한번 1단계로 마시나 보자. 뭐 연출 따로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하네? 아, 1단계는 여러분들 잡밥이네요. <laughs> 야, 녹는다 녹는다. 일단 여러분 1단계는 진짜 쉬운데요? 애저메인보다 쉬운데?
이제 되었다. 신의 것을 탐한 죄인의 핏줄을.
오우야 누나. <laughs> 오우야 누나. 누나 팬이에요. 근데 여러분 1단계는 꽤 쉽네. 물론 내가 세팅이 아예 안 돼 있는 건 아니긴 하거든? 네, 명성 52,000이니까 여기가 권장 명성 4만이었잖아. 그래서 훨씬 쉬워 보이는 것도 좀 들긴 들지만 어쨌든 제 예상보다 훨씬 쉽게 나왔다는 거, 1단 기준으로도. 어우 누나! <laughs> 어우 누나. 이거 춤추는 거야 되네? 이거 아니야? 그 패턴 아니었어? 아, 여기 표시가 되네. 이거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되죠? 아, 딜은 되네요, 딜은. 아, 바로 무적 끝나자마자 잡아버리네. 누나 붕대로 어떻게 잡아? 아, 이때 하면 붕대로 잡는구나. <laughs> 어우, 야, 이래도 되는 거 맞냐? 좋다. 눈호강하네. 그래, 남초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 이게 맞지. 진각 한번 봐가죠. 아, 무적일 때는 이거 안 통하네요. 무적일 때는 그냥 써도 되네. 이거였나? 이거다. 이게 뭐가, 아, 저거 때리면은 뭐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씨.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아, 이걸로 하는 건가? 아닌데?
뭐가 평평 나가는데.
결과는 된다.
여러분 코인 없어요. <laughs> 야, 코인 너무 많이 썼나 보다. 어? 잠깐만, 이거 나 몰라. 이거 모르면 죽어. 여기 넣는 거니? 여기? 여기 넣는 거니? 아! <laughs> 이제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정답이 있을 줄 알았느냐?
아니, 생각보다 빡셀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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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하네 저거를. 일단 이거 쉬운 거 같은데라는 말 약간 주워 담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마냥 쉽진 않은 것 같은데? 뭐 패턴 몰라서 그런 거긴 하겠지만 안 돼. 또 패턴이야. <laughs> 살려줘. 몰라. 씨. 나 몰라 이 패턴. 이거 뭔데?
쳐보거라.
별자리 뭔데 이거? 이거 뭐냐고. 왜 때릴 수 있는 거냐고. 야야, 영역, 영역, 영역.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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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포션 없어. 나 포션 없어. 아이, 점프.
구슬 생각이냐?
<laughs> 어떻게 하는 거임? 야, 강림은 딱 누가 봐도 개고생할 것 같다. <laughs> 야, 그리고 쟤 왜 이렇게 점프 뛰냐, 개빡치게. 아니, 점프는 진짜 대처 못하는 직업도 개 많은데. 벌써 셰덴 지금 막 스킬 삥 나는 거 보세요. 너무 쟤 팔짝팔짝 뛰어댕겨서 개빡치는데? 아, 여기 아니야? 여기다 박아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닌가? 되냐? 한 거야 안 한 거야? 패턴 된 거야 안 된 거야? 아, 점프 뛰어야 되네 이거는. 죽는다 죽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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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laughs> 아, 씨. 쉽지 않구만. 1단계라 코인이 있는 상태인데, 야, 2단계면은 좀만 수틀리면 바로 리트겠다, 야.
적당히 하거라.
아, 이걸로 들어가요, 쇼. 그러니까 약간 물리적으로 못 들어갈 것 같다 싶으면은 탭을 써야 돼. 이거. 이동기가 빈약한 직업은 탭 엄청 써야겠네. 하, 이거 여러분들 2단계 걱정되는데요? <laughs> 아니, 1단계가 잡밥인 줄 알았는데 이게 2단계는 괜찮을까? 재료 150개면은 이거 잠깐만, 재료 150개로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살 수 있는 거야? 아, 드랍도 되는 거죠? 아, 1단계는 드랍이 안 돼? 아, 그럼 1단계는 여기서 정가하는 거만 살 수밖에 없겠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12세트 중에 하나 내가 끼고 있는 게 나와야 돼. 딱 용투장이네요, 그죠? 그럼 망한 거지 뭐. 난 마력의 영역 끼고 있었잖아. 야, 맨 밑인데? <laughs> 어? 개꽝이네 이러면? 그죠? 여기 융합석이라고 따로 있네요, 그죠? 벨트로 해보자, 벨트로. 그래. 이거 내 낄 수 있냐? 지금? 껴지는데? 뭐야? 아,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이러면. 그냥 여러분 세트 포인트만 적용이 안 되는 건가 봐. 물론 이제 세트 포인트가 좀 큽니다 사실. 아예 뭐 의미가 없다 이건 아니긴 한데, 뭐 적어도 일단 급한 대로 지금 나온 거 그냥 바로바로 껴주는 거는 가능하네요. 아예 안 껴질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마력의 영역 세트는 마력의 영역만 끼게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좀 빡세게 만들어 놓진 않았네. 파밍 난이도는 왕창 어렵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최적화하는 게 쉽지 않다 같은 느낌이지. 1단계 기준 150개니까 생각보다 1단만 도시면은 설계하기가 좀 빡셀 수도 있기도 하겠다. 그지? 2단계 한번 가볼까요?
움직입니다.
이 먹은 유물은 일단 세이프 되네요. 먹은 유물은 일단 세이프 됩니다.
제가 저를 처리하겠습니다. 자신 없으면 방해하지 말고 비켜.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당신에겐 과분해요. 당신은 아름다워.
아, 지금
제게 주시죠. 쓸모없는 것.
뭐 환영 같은 게 나오네.
정말 너무나 빛나는 삶이네요. 제겐
뭐가 이렇게 찹찹찹 들어가는데 저건 뭘까?
그쪽인데
일단 야, 이거 맞지 마. 얘 지금 보니까 맞으면서 할 게 아니야. 정직하게 해야 돼, 정직하게.
제게 넘기.
이거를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냥 허공 때리는 것 같아요.
어차피 나갈 수 없어.
이거 봐. 다 딜 박히잖아 지금. 아, 그런가? 진짜 그런가 보다. 가운데가 아니라 그냥 어디든 다 때려지네. 봐봐, 그죠?
어디로 가시는 거죠? 어디로 가시는 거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똑바로 하고. 어차피 쓸모없는 것. 도와줄까? 필요 없습니다. 그래, 그럼 알아서 해. 저도 실수해요. 자, 어딜 보고 쏘는 거야?
두 마리 됐다.
그래서 비키랬잖아. 방해되니까 빠져있어. 내 특기가 계단이라서 말이야. 빠르게 잘라줄게. 예뻐져라.
이거 탭키를 잘 써야 되는데?
이러고 싶진 않지만
이거. 얘도 안 죽어있네?
그 아름다운 공간을 망치지 마.
오!
노비스, 조심하세요.
오! 탭!
저들이 강해. 나도 알고 있어.
탭, 탭, 탭.
같지도 않은 것이. 네? 노비스, 진정하세요. 가만히 있어.
안쪽이 먼저 되는 거냐. 뭐야, 동시네? 뭐야. 어떻게 피하는 거지, 그럼? 점프인가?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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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예쁘게 깎아줄게.
피. 아. <laughs> 아, 살려줘! 아. 아유!
숨은 새는 절대로 못 가. 방법들은 쓸모없어. 이번만이야. 어쩔 수 없겠네요. 좋아하군요.
아유, 아유. 오! <laughs> 오, 더, 야, 어유, 눈 아파, 씨.
아우, 정신없어. 이제 네임드가 이 두 마리인데 지금? 네임드 두 마리야. 지금 한 명이 안 잡혀서 지금 패턴 겹쳐서 계속 나오는 건가 봐요. 그지? 아까 이제 1단계에서는 그냥 딜찍노에서 걔가 죽었던 거고 원래는 이렇게 되나 본데? 아, 좀 각 좀 줘요. 아유. 야, 좀, 예, 캐피. 아우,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오케이, 4퍼. 죽었냐? 그 누나? 검은 머리 누나? 어, 죽었다. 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겹쳐서 안 나오는 거구나. 이거 딜 여유 없으면은 진짜 빡센데요? <laughs>
신의 것을 탐한 자에게 핏줄을,
아, 원에 같이 맞게 유대하는 거라고? 아,
피를 주는 꽃들 속에서
맞네. 그거 보여줬잖아, 던페에서. 그러네. 아까 파일을 못해서 계속 그 난리부로 친 거구나. 이거 뭐지 이거? 아, 이렇게 지우는 거구나.
초라하기 짝이 없도다.
근데 이거 지금 1페이지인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왜냐면 시간이 초기화가 안 된 것인데요? <laughs> 이거 여기까지가 1페이지야?
나의 은총이 썩 마음에 드나 보구나. 꺼져버려.
사슬 뜯기! 으아!
이 얼마나 추악한 발버둥이 익숙한 향이 나는구나.
이거 일단 많이 빡센데요? 제가 딱 권장명성 2단계 하고 있는데 <laughs> 야, 시간 제한 이거 진짜 좀만 여유 부리면은, 그러니까 좀만 여유 있게 하면은 시간 제한도 못 들을지도? 저 지금 그리고 포션도 없어서 지금 가망이 없어 보이는 것인데요? 이거?
증오의 눈빛이 보기 좋구나.
으아! 이거 일단 지워보자.
아, 역시 건방지기야.
아우, 야, 포션.
따위로 용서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아우, 아, 아야, 아야. 후, 후, <laughs> 후,
집중해라.
으아. 나 포션 없어. 나 포션 없어.
통치를
으아. 으아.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오케이. 예.
발버둥 치는 모습.
아, 패턴이 나왔다. 아, 조졌다. <laughs> 얘 패턴 처음 보는데? 뭐야, 부채꼴.
젖은 꼴이라니.
야, 혹시 그 성축 있냐? 이거? 퍼섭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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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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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요.
조금만 죽어라.
아, 야, 패턴이 아니었네? 강림은 여러분 퍼섭에 안 나왔습니다. 강림은 본섭에 나올 때 이제 바로 보여줄 수 있어. 근데 어떡하냐? 또 그때 막 10시간 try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나 스펙업 좀 빨리 하자. <laughs> 야, 머뭇거릴 시간이 없을 것 같다. 아, 뭐야, 나 뭐 피 달았어, 피 달았어. 아, 씨, 나 그 다 했나봐. 네, 아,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나 죽어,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누나, 누나, 아, 뽕알 잡아뜯기. 아, 엉덩이 만지기. <laughs> 아, 성추행. 아, 딱, 와, 개빡센데요? 야, 그리고 이거 지금 시간 모자랄 법한 거 아니었냐? 아까 나 몇 분 했겠어요, 이거? 나 시간 겁나 쪼들렸던 것 같은데? 오, 시간 초기야. 나이스.
아름답구나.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 죄인의 핏줄만 끝내자. 완벽하겠구나. 아주 그런
여기가 뒤냐? 아, 이거 여러분 얘 정면 쳐다봐가지고 또 앞뒤 분간 잘 안 되네. 개빡치게. 아, <laughs> 아, 또 화날라 그러네. 아, 씨. 얘 정면 보는 패턴이 너무 많아. 봐봐. 이때 여러분 뒤는 어딜까요? 이게 분명히 있을 때 봐봐. 이거 정면 바라볼 때는 어디가 뒤냐고. 여기다. 여긴데? 또 화나게 만드네 이거. 아,
은총의 매력은
그냥 칼 같네요 이거. 이거 여유, 이거 이때 딜하면 안 되겠다. 겁나 아픈 거 봐라.
몸은 좀 천천하게 끈질기게 살아남았어.
저때 어때 뒤냐? 어디가 뒤냐고. <laughs> 어디가 뒤냐고. 아, 진짜 열받게 한. 여기니! 일단 성공. 계속 정면 바라보잖아. 제3의 벽 바라보잖아요 지금.
이거 여러분들 여기 같은데? 허벅지에 그 저 끈 있죠, 끈. 검은색 끈. 그쪽이 뒤 같은데요? 여기 순간이동이 되는구나. 그러네. 허벅지에 있는 검은색 끈이 그건네. 뒤에 백 어택 판정인가 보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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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잇! 아씨! <laughs> 무적연장 아예 안 되네. 아씨, 이거 하지마, 하지마. 네, 지금 칼같이 무적연기 했는데도 안 되네, 이거. 뭐 진각급 아니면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까 그때는? 아, 이거 밖에. 아, 잠깐만, 나 죽는 거 아니냐? 아! <laughs> 아, 깝치다 죽었네. 이때 진각은 아까 써도 되더라고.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무적무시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맞으면서 배워야죠, 여러분들. 그지? 국룰이잖아. 아, 뭐 또 왜 이건 또 백 어택이 아니야. 그럼 여기가 되겠네, 여기. 그죠, 여기. 이때 해. 패턴 해. 야, 진짜 이거 타점 좁은 직업들 진짜 약간 고통이겠다. 범위 좀 이제 괜찮고 판정 넓은 애들 짤들하고 있을 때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잖아, 그죠? 범위 넓은 캐 해야 돼. 아! 한 번만 뜯게 해주세요! 아, 오, 뭐야. 이거 약간 버저비터도 허용인가봐? 판정 좀 너그럽나봐요, 이거? 누가 봐도 씨 홀딩 잡힐 줄 알았는데. 아, 먹는 건가 봐. 먹어서 쟤 때리는 건가? 먹으면 배리어 생긴 다음에 뭐 한번 터트리다 보네. 빵 하고. 아, 그 다음에 유물 나왔네. 패턴 파괴하니까. 아, 이런 거구나. 이거 묶는 건 그러면 의의가 뭐야? 뭐야, 그 무력화 시간이 따로 증가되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던데. 그냥 눈호강인가요? <laughs> 아닌가? 무력화 시간이 약간이라도 증가하나? 좋았다고? 아니, 좋긴 한데. <laughs> 좋긴 하죠. 좋긴 한데 뭔가 의의가 있을 거 아니요. 어? 이거 2패가 있었나? <laughs> 뭐지? 원래 2패 있었었나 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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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게 해놓겠지? 5분. 와, 야 진짜 개칼각이다, 야. 시간.
자, 눈호강 타임. 아, 뭐 나왔어? 아! 점프! 못 가! 이거 어떡하냐? 핫! 아, 뭐 나온다, 나온다. <laughs> 핫! 핫! 배리어 나오네, 배리어. 아, 배리어 나와서 얘한테 박치기? 아, 쟤한테 박치기! 조진 것 같은, 아니다. 지금 네 번, 네 번? 오케이. 헛! 핫! 탁! 아, 이렇게. 아, 잠깐. 오우, 씨. 야, 땀난다, 야. <laughs> 왜 이렇게 빡세냐?
둘 중 하나는 지하에 있던 녀석이겠군. 잘도 따라붙는구나.
아, 이거, 야, 점프 상태일 때 저거 fatal back attack 안 들어가는 거 개빡치네.
내 증오스러우냐?
아, 쉐덴 이거. <laughs> 아, 티어표 때 보자.
내가 나쁜 놈은 증오스러워.
뒤졌다.
내게 허락된 하늘은 없다.
이건 때리면은 그거네요? 때리면 범위가 줄어들었던 거네?
즐겁지 않구나.
아니, 점프를 너무 많이 해! 인간적으로.
무서운 목숨을 이용한 것밖에.
점프! 아, 맞네요. 점프로 피해줘요. 점프!
역시 부족하구나.
하짜, 점프! 됐다! 쌍둥이 만들어졌어요.
네 손도 같은 길을 걷는
어떻게 하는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먹여야 되나? 뭐, 어떻게 하니? 이게? 아, 여기 있어야 되니?
결국 부리는 건 잔재주뿐이구나.
했는데? 살려줘! 아! 아! 으아! <laughs> 아, 뭐 된 거야? 쌍둥이는 만들어, 어? 아, 빵! 마지막에 끝나고 박치기. 별자리 만들어서 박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찌꺼기가 남아있구나.
에휴, 씨.
결국 부리는 건 잔재주뿐이구나.
핫! 이렇게. 아, 핫, 핫! 이렇게. 이렇게 피하라는 거구나. 그러네. 쟤한테도 탭이 되네.
내놔라.
이때 이렇게 나가라는 거구나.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던전 조작키 그냥 뭐 쓰면 쓰고 아니면 말고 이런 느낌으로 안 만들어 놨네. 그러니까 안 쓰면은 무조건 쳐맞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패턴을. 던전 조작기 안 쓰면은 패턴을 무조건 맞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약간 숙련도, 그러니까 숙달을 좀 빡세게 해야겠다. 던전 조작키. 저는 뭐 지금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넌 지하에서 어울린다.
이런 식으로. 약간 템포가 그냥 막 달려서 가고 이러면은 못 피하게 만들어놨거든?
내 기분이
아! 야, 이제 반복 아니냐? 또 뭐, 그거다, 그거다. meteor 떨어지면 안에 들어가는 거.
쳐보거라.
으아. 야, 짤딜 no no해. 짤딜 할 생각하지 마. 나 이제 포션 없어. 또 리트 할 수 없어.
경솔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쏙? 쏙?
부술 생각인가? 나의 은총 만들면 척하는가?
아! 아! 어! <laughs> 어! 어! 아!
가락은 탈 줄 아는구나.
으아! 야, 저 유물, 유물, 유물.
더러운 죄인의 유전인가?
유물. 때려지냐? 파괴는 된 것 같은데?
어찌되었든 상관없다.
아, 파괴 됐다, 파괴 됐다. 오! 오! 야, 어떡해. 나 1tick! 나 1tick!
하늘을 받지 않았으면 없나?
<laughs> 나 1tick! 단일! 한 대 맞으면 감.
나의 별이다.
아, 씨! meteor 나왔네. 아, 씨.
반짝이지도 않는 있구나.
아. <laughs> 오케이! 잠깐만, 지금 이 phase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잠깐만. 약간 사리면서 지금 포션 관리 좀 다시 들어갑니다.
난 잠시
왠지 2페 냄새가 스물스물 나거든? 이렇게 허망하게 3phase가 끝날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시간 낭비를 했군.
이제부터 근데 포션 3개밖에 안 남았는데?
잘도 따라붙는구나. 불결한가?
아, 그러네, 맞네. 던페 그거 돌진 패턴 막 막아주는 거 그거 아직 안 그거 강림 전용 아닐까요? <laughs> 어?
죄송스러운지.
그거 안 나오긴 했네. 죽어! 죽어! 끝나죠! 아! <laughs> 아, 씨.
라, 베누스. 내가 은총을 내려.
야, 포션 2개 남았어. 괜찮아, 괜찮아. 2개면은 뭐 이제 잡을 피 제 절반 빼고 하나 먹고.
이제
아! 아! 절반 빼고 하나 먹고 절반 빼고 하나 먹고 그러면 되잖아. 으아. 으아.
내가 허락된 하늘은 없다.
따. 으아. 으아.
얼마나
아, 또 벽에 붙었어, 젠장. 아! 백 어택이 안 돼요. 오케이, 지금 됐다.
아쉽겠구나. 찌꺼기가 남아있구나. 적당히 하거라.
아씨. 아, 이걸로 들어가야 돼, 이거. 요걸로 들어가야 돼.
불만이냐?
누나, 제발요.
내 마음으로.
오! 대신에 이 패는 피가 좀 더 약간 좀 피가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내 취향은 땅속에 마련을 주었었느냐.
딱딱딱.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어떻게 갈가 먹힌다.
후손이라는 것이 나는가.
<laughs> 아, 돌려깎기 하는다. 어떡하냐. 야, 한 5대5 한타 미드 뭐야?
이 별
아, 돌려깎기 하네 이 누나. 아씨.
있던 녀석이겠군.
3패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야, 3패까지 쓰면은 일단 시간 제한으로 못 깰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흑! 아! 으아! 잡기 삑! 잡기 삑! 아! <laughs>
반짝이지 않는 별을
아! 야, 이거 2패에서 안 해요?
오랜만이군.
아씨. 또 이거부터 해? 오케이, 오케이. 야, 포션 더 아껴가. 포션 더 아껴가. 야, 포션 관리 진짜 그냥 철저하게.
지레.
흑! 흑! 아!
넌 내 처박힌 것이
아! 이제 점프 뛰는 것 때문에 잡기가 안 돼. 아니, 잡기가 저렇게 갑자기 중간에 점프 뛰어가지고 겁나 크리티컬 할 때 빗나간다니까? 생사가 그냥 그 버튼 한 번에 그냥 정해진다니까요?
된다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냐.
짜이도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짜이도? 그러니까 제가 점프 뛰면 이제 잡기가 이제 보통 이제 약간 하단 판정이잖아요.
나
그래서 안 잡히는 거라서 이게 또 비슷한 잡기 캐릭터 누구 있을까요? 아무튼 다 공통적으로 문제점을 호소할 것 같은데? 포션 하나도 없네. 아, 미치겠네.
원하나?
아!
내 침이 땅속에 마련을 주었었느냐.
자, 또 파괴 위주로. 파괴 위주로. 핫! 아, 제발!
나의 별이다.
잠깐만, 이거 meteor 아니야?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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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건들지 마라.
오, 아까 한 번 당했죠?
후손이라는 것이 나는가.
또 당하면 진짜 좀 거시기 하죠, 이제.
이 별 중 하나는 내 안에 있던 녀석이겠군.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거. 됐다.
똑같이 생긴 친구는
이러면은 저 마지막에 타격이 이거 아닌가? 나이스.
얼마나 같으냐 아까울 정도로 언제든
와! 컷! <laughs> 와, 씨, 꽤 빡센데요, 여러분들?
다음엔 반드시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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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거의 뭐 7분 동안 고군분투했네? 강림은 퍼섭에서 체험 못합니다. 야, 이게 근데 2단계가 이 정도면 강림도 개빡세겠다, 야. 자, 일단 한번 제가 돌아봤는데, 꽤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보스는 막 공중으로 뛰고 이런 것 때문에 직업 차이가 좀 생길 것 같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죠? 특히 타점 좀 민감한 직업이면은 3phase 같은 경우에는 좀 불가항력인 상황이 많이 벌어질 것 같다? 얘 조율로 끌어올려서 보여지는 딜보다 좀 더 셀 겁니다, 아마. 지금 12조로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던담이 조율이 적용이 안 돼서 조금 더 세게 나올 거야. 아무튼 간에.
저렇게 나오는구나. 아, 이렇게 추가 보상의 형태로 융합석 뭐 항아리 부위 선택 상자 저렇게 따로 드랍이 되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래서 1단계는 이제 추가 보상이 없으니까 저걸 못 먹고, 2단계부터는 융합석 항아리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이런 느낌이네요. 그죠? 주화 여기서 파나? 한번 들어가 볼까 한번? 이렇게 경매하면은, 아, 이 중에서 랜덤으로 나온다는 뜻이겠지 아마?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제발 거지, 제발 내가 걸리는 사람은 거지이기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하는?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거 이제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4명이서 랜덤하게 매칭을 하고 이제 경매가 나오겠죠? 좀 재밌는 시스템이네요, 그죠? 아, 이런 거 나오면 이제 꽝! 두 개 나오네, 두 개. 이렇게 재밌네요, 이 시스템, 그죠? 이것도 나쁘지 않지. 아까 보니까 1단계 기준으로 두 번 도는 거니까 이것도 괜찮죠, 그죠? 그지? 맞네. 이런 식으로 하는 시스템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